안녕하세요 여러분, 중년 건강지킴이입니다. 오늘은 자식을 가난하게 만들기 싫다면 당장 끊어야 하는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요즘 뉴스 보셨나요? 이공삼공 세대 절반 이상이 부모 집에서 함께 산답니다. 캥거루족이니 뭐니 하는데 사실 그들이 원해서 그런 건 아니잖아요. 월급의 절반을 월세로 내야 하는 세상에서 독립이 쉬울 리가 없죠. 그런데 며칠 전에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들은 대화가 계속 머릿속을 맴돕니다. 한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시더군. 우리 애는 대학도 나왔고 직장도 다니는데 왜 돈을 못 모을까? 나이 서른다섯인데 통장에 백만 원도 없대. 옆에 계신 분이 답하셨어요. 요즘 애들이 다 그렇죠. 우리 때랑 달라요. 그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요즘 애들 문제일까? 아니면 우리가 물려준 게 뭔가 잘못된 걸까? 하고요. 제 친구 하나가 최근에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은퇴하고 나서야 깨달았다고요. 자기가 평생 자식에게 가르친 게 성공하는 법이 아니라 두려워하는 법이었다는 걸요. 우리는 돈이 없으니까 조심해야 해. 너는 집안이 이러니까 함부로 도전하면 안 돼. 남들처럼 살려면 안정적인 길만 가야 해. 이런 말들을 입버릇처럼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지금 마흔이 넘어서도 새로운 기회가 와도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먼저 말한답니다. 승진 기회가 있어도 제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라며 사양하고 이직 제안이 들어와도 지금이 안전하니까요 라며 거절한대요. 통장 잔고를 물려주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몇 천만 원 주면 뭐합니까? 금방 바닥나죠. 하지만 태도는 평생을 따라다닙니다. 우리가 무심코 했던 말 한마디, 보여준 태도 하나가 자식의 평생 경제관념을 좌우합니다. 그게 무섭더군요. 저도 돌아보니까 제 아이한테 했던 말들이 떠오르더라고요. 이것도 다 돈이야. 우리는 여유가 없어. 남들은 다 하는데 우리만 못하네. 이런 말들이요. 그때는 현실을 가르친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하니 그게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 대부분이 자식에게 가난을 물려주려고 한 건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건 대부분 우리가 의식하지 못한 채 반복해온 몇 가지 습관 때문입니다. 상속세 걱정할 만큼 재산이 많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돈이 아니라 태도니까요. 첫 번째로 당장 끊어야 할 것은 돈을 항상 불안과 죄책감의 언어로만 말하는 겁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이 계십니다. 평생 검소하게 사셨어요. 자식들 뒷바라지 하느라 본인은 외식 한번 제대로 안 하시고 옷도 오 년씩 입으셨죠. 냉난방도 아껴 쓰시고 마트 전단지 보면서 십 원이라도 싼 데서 장보러 다니셨습니다. 문제는 그걸 말로 계속 표현하신 겁니다. 아이들한테 뭘 사달라고 하면 첫 마디가 그게 다 돈인데 였어요. 아껴야 한다. 우리는 여유가 없다.
돈이 얼마나 귀한 건데. 이런 말을 매일같이 하셨죠. 그렇게 키운 딸이 지금 서른다섯인데 필요한 물건도 못 삽니다. 겨울 코트가 십 년 됐는데도 아직 입을 만하다며 안 사요. 회사에서 외주 교육이 있어도 돈이 아까워서라며 안 간답니다. 그 교육 받으면 승진하는데 유리한데도요. 자격증도 수강료가 너무 비싸다며 계속 미루고 있대요. 엄마는 절약을 가르친 건데 딸은 투자할 줄 모르는 사람이 된 겁니다. 더 안타까운 건 뭐냐면 그 딸이 연애도 제대로 못한답니다. 데이트할 때마다 돈 쓰는 게 부담스러워라며 만남을 자꾸 미루거든요. 남자친구가 밥이라도 같이 먹자고 하면 집에서 먹는 게 낫지 않아? 라고 한대요. 돈 이야기를 할 때마다 걱정하고 금기시하면 아이는 꼭 필요한 지출에도 죄책감을 느끼고 도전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또 한 분은 이런 경우였어요. 집에서 돈 이야기가 나오면 항상 조용히 해. 그런 얘기 밖에서 하지 마 라고 하셨대요. 월급이 얼마인지 저축을 얼마나 했는지 이런 걸 가족끼리도 얘기 안 했답니다. 돈은 부끄러운 것, 숨겨야 하는 것으로 가르친 거죠. 그 집 아들은 지금 월급을 얼마 받는지 부모도 모릅니다. 결혼한 지 오 년 됐는데 살림살이가 어떤지도 모르죠. 재테크 상담도 안 받아요. 은행 직원이 펀드 추천해도 그냥 적금 만들게요 라고 한답니다. 돈 이야기를 꺼내는 것 자체가 불편한 겁니다. 제 지인 중에 또 이런 분이 계셨어요. 자식이 친구들이 다 학원 간다고 하면 우리는 그럴 형편이 안 돼 라고 하셨대요. 치킨 먹고 싶다고 하면 우리가 치킨 먹을 처지야? 라고요. 뭘 하고 싶다고 할 때마다 돈, 형편, 처지 이런 단어가 먼저 나왔습니다. 그 아이가 지금 대학생인데 장학금 받을 수 있는 대회가 있어도 참가비가 아깝다며 안 나간답니다. 인턴 기회가 있어도 교통비가 부담된다며 지원 안 하고요. 기회를 돈으로 계산하는 버릇이 생긴 겁니다. 우리는 절약을 가르친다고 생각했지만 아이는 두려움을 배웠습니다. 돈을 불안의 언어로 말하면 아이는 돈 앞에서 위축됩니다. 죄책감의 언어로 말하면 필요한 투자도 사치로 느끼죠. 금기의 언어로 말하면 돈을 다루는 능력 자체를 배우지 못합니다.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나는 자식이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게 바랐어. 그래서 돈 걱정 없다고 말했지. 그런데 그 반대로 하신 분도 계세요. 돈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려줘야 한다며 돈의 두려움만 강조하신 겁니다. 둘 다 극단이었던 거죠. 중요한 건 돈을 불안의 대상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선택의 도구로 가르치는 겁니다. 이건 가치가 있으니까 쓰는 거고 이건 불필요하니까 안 쓰는 거. 이렇게 말해야 하는데 우리는 돈이 없어서 안 돼 라고만 했습니다. 두 번째는 노력보다 운이나 배경을 탓하는 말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아는 한 분은 자식 앞에서 이런 말을 자주 하셨습니다. 우리는 백이 없어서 안 돼.
요즘 세상은 금수저 아니면 힘들어. 너네 아빠가 능력이 없어서 이 모양이야. 본인은 현실을 가르친다고 생각하신 거죠. 세상이 불공평하다는 걸 일찍 알려주는 게 낫다고요. 그런데 그 아들이 지금 어떻게 되냐면 뭘 시작하기도 전에 어차피 안 될 거 라고 말합니다. 회사에서 신규 프로젝트 제안하라고 해도 제가 뭐 인맥이 있나요? 라며 안 해요. 팀장이 네가 한번 해봐 라고 해도 저보다 잘하는 사람 많은데요? 라고 거절한답니다. 창업 아이디어가 있어도 저희 집은 돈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어서 라고 말하고요. 심지어 소개팅 제안이 들어와도 저 같은 사람이 뭐 라며 거절한대요. 아버지가 물려준 건 현실인식이 아니라 패배의식이었던 겁니다. 제 친구 하나는 이런 말을 자주 했어요. 옆집에서 사업 성공하면 운이 좋았나 봐. 동창이 승진하면 타이밍이 좋았나 보지. 친척이 돈 벌면 부모 덕 본 거야. 누가 성공하면 노력은 안 보고 운이나 배경부터 말하는 거죠. 그러면 아이는 뭘 배울까요? 성공은 운빨이고 노력은 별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할 이유가 없어지는 겁니다. 어차피 운 좋은 사람만 되는 건데 내가 뭘 해봤자 라는 생각이 박히는 거죠. 또 한 분은 이랬어요. 드라마 보다가 재벌 나오면 저런 게 다 부모 덕이지 하시고, 뉴스에서 젊은 사업가 나오면 집안이 잘 살았겠지 하셨답니다. 그 집 딸이 지금 회사에서 승진 기회가 있는데 저는 학벌도 별로고 집안도 그렇고 라며 포기했대요. 시도도 안 하고요. 집안이 안 좋아서 안 된다는 말은 아이가 시도도 하기 전에 스스로 한계를 긋고 변명부터 배우게 만듭니다. 제가 아는 또 다른 경우는 이랬습니다. 자식이 시험 잘 봤을 때는 운이 좋았나 보다 라고 하시고, 못 봤을 때는 네가 노력을 안 해서 그래 라고 하셨대요. 성공은 운으로, 실패는 능력 탓으로 돌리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는 자신감이 없어요. 뭘 해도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그냥 운이었어요 라고 말한답니다. 제 친구 하나는 뒤늦게 깨달았다고 합니다. 자기가 자식에게 가르친 게 세상은 불공평하니까 기대하지 마 였다는 걸요. 아이는 그걸 노력해도 소용없다로 받아들였습니다. 지금 그 집 아이는 서른이 넘었는데 전 원래 이 정도밖에 안 돼요 라는 말을 달고 삽니다. 직장 상사가 능력 있으니까 더 큰 일 맡겨보고 싶다고 해도 저는 그냥 이 정도가 편해요 라고 한대요. 배경을 탓하는 말은 아이에게 변명의 언어를 가르칩니다. 운을 강조하는 말은 노력의 가치를 빼앗아갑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 뭐냐면 그게 자기 실현적 예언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안 돼 라고 말하면 정말 안 되는 사람이 됩니다. 시도조차 안 하니까요. 세 번째는 남의 시선을 의식한 체면치레용 소비 습관입니다. 이것도 정말 많이 봤어요. 제가 아는 한 집은 이랬습니다. 집에서는 돈 없다, 아껴야 한다 그러면서 밖에 나가면 완전히 달라요. 친척 모임 가면 제일 비싼 선물 사들고 가고, 동창회 가면 과하게 계산하고, 아이 학원도 남들 다 보내는 데는 우리도 보내야지라며 무리해서 보냈습니다. 정작 집에선 냉난방도 아껴 쓰고 반찬도 며칠씩 먹으면서요. 아이는 뭘 배웠을까요? 돈은 남한테 보여주려고 쓰는 거라고 배웠습니다. 지금 그 아들은 월급의 절반을 명품 가방과 외제차 할부로 쓴답니다. 저축은 안 해요. 제가 이 정도는 돼 보여야죠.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라면서요. 차는 중고차가 훨씬 경제적인데 남들이 뭐라고 할까봐 신차로 샀대요. 기준 없는 보여주기식 소비는 아이에게 돈의 목적을 오해하게 만들고 올바른 관리 능력을 빼앗아갑니다. 또 한 분은 이런 경우였어요. 자식 결혼식 때 남들이 뭐라고 하겠냐며 빚내서 호텔 예식했습니다. 혼수도 우리 체면이 있는데 라며 다 맞춰줬죠. 하객 선물도 너무 싼 거 하면 창피하다며 비싼 걸로 준비했고요. 정작 본인들 노후 자금은 없으면서요. 그 집 딸은 지금도 명절 때마다 친정 체면이 있으니까라며 과한 선물을 합니다. 생활비는 빠듯한데 말이죠. 시댁 가족들 옷도 싸 보이면 안 된다며 백화점에서 사고요. 남편이 우리 형편에 맞게 하자고 해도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봐 라며 안 듣는답니다. 제가 아는 또 다른 분은 아이가 초등학교 다닐 때 이랬어요. 학부모 모임 가면 우리 애는 영어 학원 세 군데 다녀요 라고 자랑하시고 피아노도 배우고 태권도도 해요 라고 말씀하셨답니다. 정작 그 학원비 내느라 대출 받으셨는데도요. 집에 오면 아이한테 엄마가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하는지 아니? 라고 하셨대요. 그 아이가 지금 대학생인데 명품 옷 입고 다닙니다. 아르바이트에서 번 돈 전부 옷에 쓰고요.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볼까봐 신경 쓰인다는 게 이유래요. 네 번째와도 연결되는데 실패를 숨기고 결과만 포장하는 태도도 큰 문제입니다. 제 지인 중 한 분은 사업 실패한 걸 자식한테 절대 말 안 했어요. 아빠는 다 잘 돼가고 있어 라고만 했죠. 실제로는 빚이 수천만 원 있었는데도요. 밤늦게 들어와서 피곤한 얼굴 보이면 아빠는 괜찮아, 걱정 마 라고 하셨답니다. 빚 독촉 전화 오면 다른 방에 가서 받으시고요. 아이 앞에서는 항상 잘 되고 있다고만 하셨습니다. 실패를 재앙으로만 여기면 아이는 안전한 선택만 고집하게 됩니다. 그 집 아들은 지금 공무원 시험만 육 년째 보고 있어요. 다른 기회가 와도 실패하면 어떡해요? 공무원이 제일 안전하잖아요 라며 안 봅니다. 친구가 창업하자고 해도 망하면 끝이니까요 라고 거절하고요. 대신 실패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과정을 공유하며 회복 탄력성을 키워줘야 하는데 우리는 성공한 척만 했습니다. 또 한 분은 이랬어요. 본인이 젊었을 때 사업 망한 적 있으셨대요. 그런데 그 얘기를 자식한테 절대 하지 말라고 가족들한테 당부하셨답니다. 내가 실망할까봐, 아빠 무능하다고 생각할까봐. 그래서 아이는 아빠가 평생 순탄하게 살았다고 알고 있어요. 한 번도 실패한 적 없는 줄 알죠. 그러니까 본인이 조금만 어려워도 저는 안 되나 봐요 라며 포기해버린답니다. 다섯 번째는 자녀가 돈의 가치를 몸으로 배울 기회를 주지 않는 겁니다. 이게 제일 흔한 것 같아요. 제 친구 하나가 이런 말을 하더군요. 우리 때는 고생했으니까 애는 편하게 키우고 싶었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아이한테 용돈을 그냥 줬습니다. 얼마가 필요한지, 뭘 사는지 안 물어봤어요. 필요하면 말해. 이랬죠. 아이가 돈 좀 주세요라고 하면 그냥 주셨답니다. 용도를 묻지도 않고요. 아르바이트는 공부나 해. 돈은 엄마가 대게 라며 못하게 했고요. 대학생 됐을 때도 넌 공부만 해. 생활비는 다 보낼 테니까 라고 했습니다. 그 아이가 지금 서른이 넘었는데 월급 관리를 못해요. 들어오는 대로 써버립니다. 카드값이 밀려서 부모한테 이번만 도와주세요 라고 한답니다. 그게 벌써 다섯 번째래요. 엄마한테 말하면 주시니까 라는 생각이 박혀 있어요. 또 한 집은 이런 경우였습니다. 아이가 뭘 갖고 싶다고 하면 무조건 사줬어요. 장난감이든 옷이든 학용품이든 우리 애가 가지고 싶다는데 안 사줄 수 없잖아 라며 바로바로 사주셨답니다. 기다리게 하거나 스스로 모으게 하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하게 한 적이 없습니다. 엄마 이거 사주세요 하면 그래 사줄게 였어요. 그 아이는 지금 카드빚이 삼천만 원입니다. 갖고 싶으면 사야 하는 거 아니에요? 다들 그러는데요? 라고 말한답니다. 참고 기다리는 법, 우선순위 정하는 법, 포기하는 법을 배운 적이 없는 겁니다. 제가 아는 또 다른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난 자식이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 보기 싫어서 다 해줬어. 그게 사랑인 줄 알았지. 학원비, 과외비, 용돈, 차비 전부 다 대주셨답니다. 아이가 친구들이랑 놀러 가는데 돈 필요해요 라고 하면 물어보지도 않고 주시고요. 대학 졸업하고 취직했을 때도 월세 내기 힘들지? 엄마가 보태줄게 라고 하셨대요. 그런데 그 아들이 삼십 대 중반인데 아직도 부모 돈 쓰고 있어요. 독립할 생각을 안 합니다. 굳이 고생할 필요가 있나요? 부모님이 도와주시는데 라고 되묻는답니다. 한 분은 이랬어요. 아이가 중학생 때 용돈 관리 못해서 한 달에 스무만 원씩 썼대요. 그래서 다음 달부터는 십만 원만 줄게 라고 했더니 아이가 울면서 친구들 다 그것보다 많이 받는다고 했답니다. 그래서 결국 다시 스무만 원 줬대요. 애가 서러워할까봐. 그런데 고등학생 되니까 서른만 원 달라고 하더래요. 대학생 되니까 오십만 원 달라고 하고 지금은 직장인인데 월급이 적어서 부모한테 매달 백만 원씩 받아요. 우리가 고생을 덜어준다고 한 게 아이에게서 자립심을 빼앗은 겁니다. 직접 벌어본 적 없으니 돈의 무게를 모릅니다. 모아본 적 없으니 목표를 세울 줄 모르죠. 선택해본 적 없으니 우선순위를 정하지 못합니다. 포기해본 적 없으니 한계를 몰라. 제가 아는 한 아이는 초등학생 때 장난감 가게에서 엄마 이거 사주세요 했는데 엄마가 안 돼 라고 했대요. 그랬더니 바닥에 드러누워서 울면서 떼를 썼답니다. 주변 사람들이 다 쳐다보니까 엄마가 창피해서 결국 사줬대요. 그게 몇 번 반복되니까 아이는 배운 겁니다. 떼쓰면 된다는 걸요. 지금 그 아이는 고등학생인데 원하는 거 안 들어주면 가출한다고 협박한답니다. 돈을 그냥 주는 건 편한 길을 열어주는 게 아니라 배울 기회를 빼앗는 겁니다. 이 다섯 가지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솔직히 말하면 이 중에 한두 개는 우리 대부분이 해본 거 아닐까 싶습니다. 저도 돌아보니 제 아이한테 우리는 여유가 없다는 말을 너무 자주 했더군요. 절약을 가르친다고 생각했는데 아이는 불안을 배웠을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또 성공한 사람 보면 집안이 좋았나 봐, 운이 좋았나 보지 라고 말한 적도 있고요. 지금 생각하면 그게 아이한테 어떻게 들렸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노력해도 소용없다로 들렸겠죠. 중요한 건 이겁니다. 우리가 나쁜 부모여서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반대예요. 자식 사랑해서 고생 안 시키려고, 현실 가르쳐 주려고 한 말들이죠. 돈이 없다고 말한 건 헛된 기대 갖지 말라고 한 거고, 운이 좋아야 된다고 말한 건 실망 안 하라고 한 거고, 체면 지키려고 한 건 우리 아이가 무시당하지 않게 하려던 거였잖아요. 실패를 숨긴 건 아이가 실망할까 봐였고, 다 해준 건 우리가 고생했으니까 애는 편하게 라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의도와 다르게 나온 겁니다. 우리가 보호한다고 한 게 때로는 날개를 자르는 일이 됐고, 현실을 가르친다고 한 게 포기를 가르치는 일이 됐습니다. 절약을 강조한 게 투자를 두려워하게 만들었고, 편하게 해준다는 게 자립심을 빼앗았어요. 제 친구 하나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내가 애한테 물려준 게 뭔지 아나? 불안이야. 나도 평생 불안했거든. 돈 없을까봐, 체면 깎일까봐, 실패할까봐. 그 불안을 그대로 물려준 거야. 그 말 들으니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우리 세대가 겪은 불안을 자식 세대한테까지 대물림하고 싶지 않았는데 결국 그렇게 된 거잖아요. 이걸 깨닫는 게 첫 번째입니다. 아, 내가 이렇게 했구나. 내가 무심코 한 말들이 이런 영향을 줬구나. 이걸 인정하는 거죠. 그 다음은 뭘까요? 지금부터라도 바꾸는 겁니다. 자식이 이미 다 컸다고요? 늦지 않았습니다. 제 친구 하나는 환갑 넘어서 아들한테 사과했어요. 아빠가 너한테 세상을 너무 무섭게 가르쳤구나. 그게 미안하다. 아빠도 불안했던 거야. 그걸 니한테 그대로 보여준 거지. 그랬더니 아들이 울더래요. 아빠, 저도 그게 힘들었어요. 뭘 하려고 해도 아빠 목소리가 들려요. 안 될 거야. 조심해. 위험해. 라는 말이요. 라면서요.
그 대화 이후로 둘의 관계가 달라졌답니다. 아들이 이직을 결정했고 지금은 새 직장에서 잘하고 있대요. 변화는 인정에서 시작됩니다. 자식을 부자로 만드는 건 통장의 잔고가 아니라 부모가 물려주는 태도의 유산입니다. 불안 대신 기준을 세워주고 실패를 배움으로 바꾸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아이의 미래는 백팔십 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집은 이렇게 바꿨어요. 예전에는 돈 아껴야 해 라고만 했는데 이제는 이건 가치가 있으니까 쓰는 거고 이건 불필요하니까 안 쓰는 거야 라고 말한답니다. 돈을 불안의 언어가 아니라 선택의 언어로 가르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이가 학원 보내주세요 라고 하면 예전엔 돈이 얼마인데 라고 했는데 이제는 그 학원이 네 목표에 얼마나 필요한지 생각해봤어? 라고 묻는답니다. 아이 스스로 가치를 판단하게 하는 거예요. 또 다른 분은 자식 앞에서 우리는 안 돼 라는 말을 우리는 이렇게 해보자 로 바꿨어요. 한계를 말하는 대신 방법을 찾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전엔 우리는 돈이 없어서 여행 못 가라고 했다면 이제는 예산 안에서 갈 수 있는 곳을 찾아보자라고 한답니다. 실패 이야기도 숨기지 않습니다. 아빠도 서른 살 때 사업 망해봤어. 빚이 오천만 원 있었지? 그런데 삼 년 동안 이렇게 갚았어. 라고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는 실패를 끝이 아니라 과정으로 보게 됩니다. 한 분은 이렇게 하셨대요. 본인이 젊었을 때 취직 시험 세 번 떨어진 얘기를 했답니다. 그때 정말 힘들었어. 엄마도 울었지. 그런데 네 번째에 붙었고 지금 생각하면 그 과정이 다 공부였더라. 아이가 지금 대학생인데 면접 떨어져도 엄마도 그랬잖아요. 다음에 더 잘하면 되죠. 라고 한답니다. 용돈도 바꿨어요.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이번 달 네 예산은 이십만 원이야. 네가 계획 세워봐. 라고 합니다. 스스로 선택하고 결과를 경험하게 하는 거죠. 부족하면 어떻게 할지 같이 고민하고 남으면 어떻게 활용할지 의논합니다. 한 집은 중학생 아이한테 통장을 만들어줬대요. 용돈의 반은 저축하자. 나머지 반은 네가 쓰고 한 달 후에 어떻게 되는지 보자. 처음엔 아이가 다 써버렸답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용돈 없이 지냈대요. 힘들어하더래요. 그런데 다음 달부터는 계획을 세우더랍니다. 이건 꼭 필요하고 이건 나중에 사도 되고 이렇게 하나씩 바꾸니까 아이가 달라지더래. 돈 앞에서 위축되지 않고 투자할 때 죄책감 안 느끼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줄 알게 됐답니다. 재미있는 건 뭐냐면 이렇게 바꾼다고 해서 부모가 더 많은 돈을 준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덜 줬습니다. 대신 태도를 바꿔 말을 바꾸고 모습을 바꾸고 기준을 세워줬습니다. 그게 통장 잔고보다 훨씬 큰 유산이 됐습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나는 자식한테 돈을 많이 못 물려줄 거야. 그런데 이건 물려줄 수 있어. 돈을 대하는 태도, 실패해도 일어서는 법, 선택하고 책임지는 법. 이게 진짜 유산이지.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는 자식에게 돈을 많이 물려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대하는 태도, 실패를 이기는 힘, 스스로 일어서는 법은 물려줄 수 있어요. 그게 진짜 부를 만드는 씨앗입니다. 지금 당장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자식 앞에서 돈 이야기할 때 불안한 말 대신 기준 있는 말을 하는 겁니다. 돈이 없어서 안 돼. 대신 이건 우리 가치관에 맞지 않아 라고 하는 거죠. 운을 탓하는 대신 방법을 찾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요즘 세상은 힘들어. 대신 요즘 세상은 다른 방법이 필요해 라고요. 체면 지키려고 쓰는 대신 가치 있는 곳에 쓰는 걸 보여주고요. 남들이 뭐라고 할까봐 대신 이게 우리한테 필요한가? 라고 묻는 겁니다. 실패를 숨기는 대신 극복하는 과정을 나누는 거죠. 그리고 모든 걸 다 해주는 대신 스스로 배울 기회를 주는 겁니다. 이 다섯 가지만 바꿔도 자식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가난은 돈이 없어서 대물림 되는 게 아닙니다. 태도가 대물림돼서 가난이 이어지는 겁니다. 불안을 물려주면 아이는 평생 불안한 사람이 됩니다. 패배의식을 물려주면 시작도 하기 전에 포기하는 사람이 되죠. 체면을 물려주면 남의 시선에 갇힌 사람이 되고 과보호를 물려주면 자립할 줄 모르는 사람이 됩니다. 반대로 기준을 물려주면 현명하게 선택하는 사람이 됩니다. 회복 탄력성을 물려주면 넘어져도 일어서는 사람이 되죠. 자립심을 물려주면 스스로 서는 사람이 되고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불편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잘못했다는 건가? 그렇게 느끼셨다면 그게 변화의 시작입니다. 인정하는 게 첫걸음이거든요. 우리는 완벽한 부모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더 나은 부모가 될 수는 있어요. 자식이 이미 컸어도 손주 세대한테라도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제 친구 하나는 손자한테 이렇게 말한답니다. 할아버지는 네 아빠한테 잘못 가르쳤어. 그래서 너한테는 다르게 말해주고 싶어. 돈은 무서운 게 아니야. 도구일 뿐이지. 손자가 아직 초등학생인데 벌써 달라지더래요. 할아버지, 저 이거 사고 싶은데 돈 모아야 해요. 얼마나 걸릴까요? 라고 묻는답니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오늘 하루 자식 앞에서 돈 이야기할 때 한 번만 다르게 말해보세요. 돈이 없어서 안 돼. 대신 이건 가치가 없어서 안 하는 거야 라고요. 운이 좋아야 된다. 대신 방법을 찾아보자라고요. 그 작은 차이가 자식의 평생을 바꿉니다. 태도의 유산은 지금 이 순간부터 만들어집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오랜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클로드는 에이아이며 실수할 수 있습니다. 응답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